오늘 그래도 방송 좀 유익하지 않았습니까? 오늘은 이제 막 큰 웃음보다는 진짜 하하 그래 음, 열심히 하는구나 이 자식, 하하 이 자식 정말 열심히 하는구나, 약간 요, 요런 컨셉 괜찮죠 여러분들? 예. 레이카르트 스타 맞아. 마빠 형 네빌도 붙였어. 마빠 형 네빌도 붙였다니까. 이것도 형이 붙였어. 그래서 브레메 이렇게 하고 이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그럼 끝났어 진짜로. 뭐 개사기지. 아 잠깐만, 스태프 꼈지 꼈지. 오케이, 자 let's go. 야 마빠 형 강화 오늘 존나 쩔었다니까. 팀 왜, 왜 저러냐고 상대방. 아 강포 이천만 정도 남, 남았대. 이천만 정도. 마빠가 음, 마빠가 제발 한번 가자. 와 게리네빌 씹어졌고요. 브레메 게리네빌 카프 쓰고 싶은 십삼 번 박영준 백 개 고맙습니다. 십삼 번 박영준. 야 너, 너도 감컴퍼니 시험 봤던 놈이냐? 어?
누구야?
어?
누구야?
이천만 어 내일 강화장 사면서 다 써. 근데 형이 돈이 없어. 괜찮아? 어. 형이 돈이 없는데 괜찮네? <coughs> 음. 아, 너도 시험 봤던 놈이구나. 그래. 아우, 그래. 미안하다. 음. 그래. 뭐 인생이 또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지. 창현이 가자고? 야, 나도 좀 하자. 어? 나도 좀 실력 좀 늘리자, 여, 여러분들. 예? 저도 좀, 제가 좀 실력 좀 늘릴게요. 왜, 왜, 왜 그러십니까? 예? 자, 주고. 자, 어윈 주고. 자, 그리고 저도 좀 소통 좀 하겠습니다. 어제 아까 환경이 방송 보니까 감스 소통 진짜 못한 거였네. 환경이가 소통 잘하는구나. 그런 말 들어가지고 저도 열받아서 소통 좀 합시다. 예? 아까도 스쿼드 짤 때 소통 안 해가지고 요 오질나게 처먹었기 때문에. 어, 어차피 피파 비제이도 아닌데 실력 늘어서 뭐 하냐고요? 근데 피파를 아예 버릴 수는 없어. 버릴 수 없어서. 야, 창현아, 니가 할래?
저기 좀 자고 있는데.
야, 환경아, 니가 좀 할래?
거기 자고 있는데.
아니, 왜냐면 이거 시청자분들이 좀 눈 호강 좀 해야 되는데 괜히 내가 있다 좀 짜증나면 안 되니까. 음. 야, 나는 한, 한 번만 할게요. 창현이 시키고 소통하라고? 야, 가래 그게 낫겠다. 어? 자, 여러분들 그게 낫겠어. 어? 자, 주, 주고요. 자, 주고. 자, 주고. 자, 주고. 자, 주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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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자, 사이드 빼고. 오케이. 자, 주고. 아, 근데 굴리트 존나 싸웠다. 아씨. 와, 여러분, 이게 메시 보세요. 자, 여러분, 메시입니다. 메시 시카 오른발도 개쩔죠? 와, 미쳤습니다. 개, 개 십사기입니다. 여, 여러분들. 정말.
형님 뭐 드실 거세요?
나?
야, 호식이 두 마리 치킨, 시키면 죽인다, 진짜.
형 드시고 싶은 게 그거 아니에요?
어? 음.
뭐 드실 거예요, 형님? 형님 좋아하시는 거 시키죠?
야, 오랜만에 보쌈 먹자. 어?
저 알겠습니다.
족발이요.
족발? 저, 저는 족발보다 보쌈 좋아하는데.
야, 보쌈 시키라는데 왜 족발이라 그래, 또. 어, 김병경님.
아, 족발은 있다.
보쌈으로 보쌈 시킵니다.
어, 이삼아, 그리고 뭐 더 시킬 거 있어? 그거 말하고 시켜.
아니요. 저 없어요, 저.
없어?
없어요.
그래.
보쌈 하나면 돼요, 형님.
십삼 번 박영준 오십 개 감사합니다. 이삼아, 제발. 음, 자, 주고.
네, 보쌈 중짜로 하나 시킬게요.
자, 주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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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자, 주고. 자, 주고. 자, 주고. 자, 주고. 자, 그 다음에. 아, 우리 감스트 똥딸님 이백삼십이 개 너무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퀵비 하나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잠깐만 하고 계세요. W하고 E 바뀌었습니다. 야, 창현이, 니가, 니가 한번 보여줘. 형이 하는 것보다 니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형님, 키보드로.
오. 예, 끝나고, 또 끝나고. 아, 레이카르트도 붙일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그러니까 어제 차라리 레이카르트를 할 걸 그랬어. 진짜로.
오야 말고.
어. 오, 저 다비드 루이스 좋고. 아, 진짜로. 피파 서버 정지하면 현질할 사람들 보상 어떻게 받냐고? 좆되는 거죠, 예. 그걸 알면서도 현질하고 있어, 미친놈이. 그게 바로 비감입니다. 자, 주고. 왜야?
구패.
이야, 이거 보십시오, 여러분들.
지렸다, 지렸다.
왜야? 이거 보십시오.
여기서 일 대일.
꺾고, 다시 한번 꺾고, 다시 꺾고, 드리블 마스터 봤잖아. 아, 자, 음, 음.
아, 너무 뻔하다. 아까 드리블 그 최고의 드리블 봐놓고 그렇게 해요.
응? 그거 보고 이 정도 좋아진 거야.
아, 그래요?
어, 그거 안 봤으면 이렇게.
아, 내가 너무 형을 과대평가했네. 난 더 잘하는 줄 알았지.
그래.
그래요?
나 쓰레기잖아. 자, 주고.
어우.
자, 메시. 야, 왜야 주고. 자, 꺾고. 봐봐, 드리블 보니까 이 정도지. 아예 안 봤으면 좆됐다니까.
아, 큐부스터를 쓰라니까요, 형.
<coughs> 어?
왜 안 써요, 큐부스터를? 큐부스터 쓰면 세 명 다 지킬 수 있는데. 아까 조지베스트처럼.
아니, 큐브스터를 네가 좀 알려줘. 못 쓰겠어.
Q를 눌러봐요.
Q 누르고.
Q 눌러봐요, Q만.
눌렀어.
Q만 누르라고요. 아, Q만 눌러봐요, Q만.
Q 눌렀는데?
방향키 누르지 말고.
아, Q만. 자, 자, 잠, 잠시만요.
네.
자,
이것만, Q만 딱 눌러봐요, Q.
Q 눌렀어.
Q. 그 다음에 딱 Q 누른 동시, 누른 다음에 선수 몸 앞으로 가잖아요.
어.
이때 E를 달리기 눌러서 빡 가는 거야. Q 누르고, 아, 방향키 누르면 안, 안 됐어.
오, 됐네, 됐네, 됐네. 야, 방금 됐잖아. 야, 방금 됐, 방금 뭐, 그냥 뭐, 딸꾹질 한 건가?
아,
자, 여러분, 저는 딸꾹질로 할게요. 자, 큐브스터 말고. 자, 저는 딸꾹질로 하겠습니다. 그냥 제가 좀 개발했거든요. 저는 그냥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니, 소, 재능이 없네.
자, 딸꾹질 하겠습니다. 오, 됐어.
오, 됐다. 방금 그거야.
자, 됐어. 자, 게리 네빌. 오, 좋아.
이기고 있어? 오.
자, 좋아. 오케이. 자, 주고. 야, 근데 피파를 왜 이렇게 하지 말라 하지? 내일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오질나게 했기 때문에.
장현현님, 스티 형 말 반대하는 거 싫어하세요. 그냥 다 맞다 해줘요. <laughs> 맞아요? 형 말이 다 맞은 것 같습니다, 형.
음.
네, 최고입니다.
엎드려 열받게, 엎드려 열받게.
뭘 엎드려 절밖이야, 새끼야. 절 안 받아놓구만. 이야, 지렸다. 기야.
와!
진짜 이거 드리블 스페셜 보고 나니까 실력이 늘어버리네.
잘하네.
아, 씹어졌습니다. 실력 늘, 늘어버리네요. 씹어졌고요. <coughs> 야, 왜야? 근데 진짜 좋다. 와.
아까 환경보다 더 잘 쓰는데, 형님이?
어?
환경이보다?
환경이 존나 못해. 허접이야. 오늘 같은 Saturday night 미친 듯이 노. 그죠, 오케이.
어, 비에이를 떴나?
오케이!
비에이라 터졌으면 진짜 힘들었을 텐데. 야, 근데 형이 봤을 때 그냥 어윈 써도 될 것 같은데. 브레메 대신에.
프리미어 그렇게 좋지 않아요?
어, 아니 진짜로 어윈이 제일 좋은 것 같아 나는.
호가도 좋고.
아이,
오.
야, 지렸다. 잘했다.
브레마 좋지.
어?
브레마 훨씬 좋긴 해요.
뭐라고?
호가, 호가 더 좋아.
부, 부 뭐라고? 말 조심해라.
호카보다 브레메, 브레메.
아, 그래?
저 키 백팔십삼입니다. <clears throat> 소통 좀 하세요, 형님.
아, 그 다음 그냥 차범근 은카 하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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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범근 가자. 공격수만 존나 하자, 진짜. 나머지 일카 쓰고.
아니에요, 형님.
어?
수비만 해. 그럼 또 현질해야 되잖아요.
야, 마빠 강화장사로 한 사백억 벌자. 자, 이제, 이제 시작이다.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은. 저, 야, 마빠, 마빠 강화장사 한번 가자. 어윈을, 어, 근데 나도 어윈이 좋은 것 같아, 어윈. 진짜로. 수비는 좀 약하게, 센터백이 세니까. 자, 주고.
또 찔러야지.
자, 또, 또야.
아, 타이밍 늦었어, 늦었어.
와, 이거 봐봐. 아, 잘못 봤어? 자, 주고. 자, 큐떡. 이야, 왜 하잖아. 어, 잘못 쳤어? 자, 다시 뒤로 빼고. 자, 줄듯 말듯. 자, 꺾고, 꺾고, 개 꺾고, 존나 꺾고. 오, 좋아. 오, 오, 클기현. 오, 오, 씨발. 오, 스노우. 오, 짜스. 오, 짜스. 오, 짜스. 오. 자, 잊혔습니다. 자, 역주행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 여러분들. 자, 주고요. 오, 이겼습니다. 자, 가시죠. 애들, 야, 애들 다 초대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자, 가보겠습니다.
저한테 누가 이렇게 해놨어?
오!
저한테 누가 이렇게 바꿔놨어요?
내가, 내가.
그러니까 지지.
인직이 다 했다야? 어, 죄송합니다.
아, 왜 아까 죽었다.
어? 왜야 컨티뉴 죽으면 안 되지, 창현아!
클레베트 미드필드지.
왜야 써야지, 새끼야. 왜, 왜 얼마나 좋은데, 씨.
썼잖아요.
오케이, 근데 존나 듣기 싫다, 진짜.
오케이!
음.
야, 여기다 써야겠다.
우희용 선수 모르냐고? 호나우두 친구 우희용 선수한테 개인기 배웠다고? 아, 그 프리스타일러? 음.
우영 선수 저희 학교 선배님이신데.
아, 진짜로?
세일중학교.
야, 우희용 선수는 잘 되는데 너는 왜 망했냐?
에?
어, 미안하다. 야, 솔직히, 솔직히 너 축구선수는 존망했잖아. 인정, 인정하자.
존망건 하진 않아. 제가 잘했죠, 축구선수로도.
음.
제가 뭐 못해서 간는 건 아니니까.
자.
에.
이삼이 뒤에서 뭐 하냐고요? 어, 근데 존나 재수없다. 진짜 확대해볼게요.
두드리 꽁드 친 게 너무 웃겨.
와, 진짜 얼굴 자체가 극혐이다, 진짜.
어우. 어우.
음. 어우, 존나 짜증났다, 진짜. 막 눈사람처럼 만들어, 만들어져 있으면 존나 다 부셔버리고. 어우, 십삼 번 박영준.
와우!
어우, 미쳤습니다. 이, 이 영준이 고맙다. 영준, 영준, 나의 영준, 미친 영준. 어우, 감사합니다.
머리 감은 게 샤워를 했어요.
이삼이 뭐라고요? 박수홍 어머니 닮았다고?
<laughs> 무슨 일?
아, 그, 아, 그거, 그, 미운 오리 새끼.
아니, 동상이몽.
뭘 동상이몽이야, 미운 오리 새끼지, 마. 그, 한해, 한혜진하고, 신동엽.
동생이 뭐 없어졌잖아.
아, 이 새끼 일부러 웃기려고 오지게 하네.
아, 웃길라고 몰라서 그래, 안 보니까.
음, 뭐 갑자기 또 동상이몽이야. 끝난 지가 언젠데, 씨.
어? 이거? 아, 까비.
미운, 미운 오리 새끼 아니에요. 맞잖아. 음. 어, 한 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새끼라는 뭐,
어우, 좋았어. 이삼이 뒤에서 뭐 하냐고 쉬고 있어요. 예. 이삼이도 쉴, 쉴 때 쉬어야죠.
안장너의 타이밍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야, 야, 애들 깨워서 같이 먹자 그래.
아까 조지 베스트, 어, 뭐야.
대시켰어?
아니, 중.
아니, 이건 주문해서 애들 잔다고 하길래.
아, 안 먹는데?
드라미만 먹어요, 드라미.
야, 그럼 네 명이서 중을 어떻게 먹어?
와, 뭐야.
아, 저 안 먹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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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까지.
어, 와, 병지 형님!
역시, 역시 김병지 형님, 너 안 먹는다고?
예.
왜?
그거 시상식 전까지 좀 빼려고.
시상식 전까지 왜 빼? 너 뭐 역행들 앞에 잘 보일 거 있어?
아, 그것보다 너무 쪄가지고.
자, 여러분들 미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삼이 지가 시상식 올라가는 것도 아닌데 시상식 전까지 살 뺀대요. 야, 이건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 어?
같이 손잡고 올라가야죠, 뭐, 상 받으면.
니가 왜 올라와, 새끼야?
안 그렇습니까?
야, 이 새끼야 왜 올라오냐? 원래 안 올라와.
와, 조지 베스트.
아, 지, 인지, 인지도가 있으니까.
야, 역시 원창이. 뭘 인지도가 있어. 적당히 해. 어?
조지 베스트!
그, 그 인지도 철구가 만들어준 거지, 새끼야.
와.
거, 거기 왜 나가가지고, 씨.
일부러 인지도 세하려고 갔나봐.
어, 인지도 쌓일라 갔어. 존나 십관종이야, 진짜. 어우, 아, 십삼 번 박현준. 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최엑스도 아까 술 먹고 하면서 이삼 얘기했다고. 최엑스가 누군데요?
아, 최고님.
아, 최, 최군, 최군 형님이요? 아. 이삼이 얘기 많이 해, 근데 진짜로.
왜, 어떻게 아시지?
어. 알지. 아프리카 센세이션이잖아. 지가 지분 말했다니까? 희양님 방송이 잘 되려면 나를 좀 더 까! 이지랄하고 있잖아, 진짜. 음. 자.
메시? 와, 메시.
예, 다비제이 깎는 얘기는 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메시 안 좋다. 카카 더 좋아.
김병정님 실제로 키 커요, 진짜로. 예.
저보다 커요?
백팔십삼 정도 되죠.
어, 저랑 비슷하네요.
아니, 아니. 김병정님 실제 백, 백팔십칠처럼 보여, 진짜로.
어, 진짜 키 커 보여.
어, 진짜로.
예, 떡대가 장난 아니야, 진짜.
와, 이건 상당히 잘했다.
와. 어, 상대가 잘했어. 이거 상대가 잘했어.
아, 난, 난, 난 전설이 더 쉬운 것 같아. 월클보다.
그래? 난 둘 다 쉬운데.
예, 어.
음.
<laughs>
오, 좋습니다. 아, 오늘 외야 터졌으면 진짜, 아우, 저 얼마나 진짜.
또 빡정했을 거 아닙니까?
음, 아니, 빡종은 안 했어. 형은 또 빡종 안 한다. 어제도 빡종 안 했어. 어제도 박수치고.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이러고 또 방종했는데 delay 때문에 그렇게 돼버린 거죠. 어제도 빡종 안 했습니다. 예. 선수 방향 수동 자동 차이가 뭐냐고. 이제 패드가 수동으로 하죠.
네, 거의 패드는 수동으로 많이.
왜 수동으로 하는 거야, 근데?
몰라요?
예, 지도 그냥 보고 따라한대요. 예.
별 차이 없던데? 와, 꺽슛!
왜 존나 좋다, 야.
뭐야, 개 좋다.
와. 음, 내가 공지 썼잖아, 어제. 아, 배고파 죽겠다. 아, 아, 배고파. 야, 근데 오늘은 나 기침 덜 했지?
네.
약을 좀 센 거 써서 그런가 봐. 그만큼 속이 뭔가 더부룩해. 아, 뒤지겠다.
아, 네, 네.
감스랑 김병지 형이랑 몸싸움하면 누가 이기냐고. 그, 그딴 거 그만 물어. 왜, 뭐, 당연히 내가 지겠지. 김병지 형님은 그 축구 선수신데. 아니, 그걸 왜 물어봐, 그거를.
오, 뭐야.
어?
요즘에도 운동하신대요, 형님?
어? 뭐라고?
요즘에도 운동하신대요? 병장님?
김병지 형님 당연히 하시지.
네. 아, 패드가 키보드보다 확실히 움직임이 더 좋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어, 패드 숨겨하기 어려워.
아니, 근데 내가 김병지 형님하고 진행할 때 아마 내가 깝쳤잖아? 그럼 또 이랬을 거야. 이 새끼 손님 모셔다 놓고 뭐 하는 짓이냐. 이, 이, 이래, 그게 뭘 해도 지랄이야, 나한테는.
점잖게 하면 재미없다 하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점잖게 하니까 또 진행 못 한다고, 진행 못 하긴 했는데 인정하긴 하거든요. 근데 그때, 그때 내가 말은 안 끊었잖아, 진짜로.
그렇죠.
그러니까 말, 말 잘, 어.
내가 기침으로 말 끊긴 했지만.
그런 게 그렇게 해야죠. 그런 분들 오셨을 때 얘기를 들어야지.
음, 그렇지.
웃기는 것보다.
당연히 잘 못한다.
한번 할래요, 진짜 내기?
어? 아, 내 그만해, 이제 그만하자. 아우.
발에 뽀뽀?
아, 발에 뽀뽀 그만해. 아우, 토 나와, 아직까지. 아, 그것 때문에 속 더부룩하구나, 지금.
형 왜야?
자.
아, 전술이 내게 아니야.
와!
누구 거예요?
저형 거지, 뭐.
전술이 형이 약간 안 좋은 거 쓰네. 그러니까 이게 플레이가 안 좋은 거예요. 전술에 따라 이렇게 바뀐다니까?
전술, 전술 네 거야.
제 거 아니에요.
그 니가 하고 써. 이 새끼들 존나 징징댄다니까.
화를 내세요. 아, 저를 왜 화를 내세요?
아우, 존나 징징대. 야, 징징대는 거 형 하나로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어? 뭐 그런 거, 그런 거 말꼬리 잡지 말고, 초등학생처럼. 근데 이렇게 초등학생 비열? 좀 제발 그만해라. 어? 형, 네 머리 위에 올라와 있어. 네가 뭘 행동할지 다 알고 있어, 창현아.
아무 말 안 했는데요?
어? 말 대꾸 좀 하지, 아니, 말 대꾸나 하고.
오.
자.
크로스.
야, 그리고 그, 그 맞박이 그 자꾸 뭐 FaceBook 광고하는데 너 밑에 네가 글 달면은 그 밑에 야한 사진 나오는 거 그 차단 좀 해. 변태 새끼야. 어? 너, 너도 차단 좀 하고 너 일부러 그대로 놔두지.
아, 다 차단했어요.
그런 거 차단 좀 해.
차단해도 올리는 애들이라.
음, 오케이.
오케이!
음, 원창현 징징거린 거 아가리 찢어버리고 싶다. 오, 무섭습니다.
아, 감클럽 월드컵 때 오셔서 찢어주시지.
음.
왜 안 오셨어요?
야, 한 클럽 월드컵 때 사진 많이 찍었어?
아니, 뭐, 뭐.
어.
찢어주시지. 그날 오셔서 왜 안 찢어주셨어요?
이번에 또, 어, 이엔씨씨 아시아 원창현에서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찢어주십시오.
<coughs> 야, 이제 시상식 이틀 남았다. 와, 과연 비감. 야, 그래도 어떻게 탑 이십은 무조건 받겠지? 어?
탑 이십은 봤는데 대상은 조금 힘들 것 같고.
음, 대상 나도, 나도 포기했어. 씹어졌고요.
아, 노려봐.
아,
남자 그 꿈을 크게 가져야지 뭐. 되든 안 되든 간에.
아, 근데, 근데 그 꿈이 너무 커서.
한번 해봐 그냥.
아, 그래도, 그래도 이렇게 후, 뭐, 내 입으로 말하기 그렇지만 이렇게 거론된다는 것 자체가 그래도, 아, 레전드 필입니다, 여러분들.
되든 안 되든 뭐 뭔가 되겠지 뭐.
다시는 안 올 기회. 여기까지 여러분들. 저는 여기서 만족하겠습니다. <coughs> 야, 이거 월클에서 왜 이렇게 힘들어하냐?
월클 더 어려운 것 같아, 나는.
어, 아, 월클에서 존나 힘들어하는데?
아까 아까 전설 그 백, 그분이 더 쉬운 것 같은데? 백 점이?
자, 주고.
월클 분들 원래 더 잘해요, 형. 모르죠? 와, 이게, 원래 이런 거 딱 기다리는 게, 기다리는 게 없어, 이분들은.
오, 뭐야.
한 시간 뒤에 발롱도르 있다고? 그거 중계가 안 되잖아. 음.
중요해야 되죠. 응.
중계가 안 되니까 어쩔 수가 없죠.
어, 더 어려워.
야, 근데 리액션상 그, 그, 제, 제가 봤잖아요? 그 이제 투표 일 등 했으니까. 근데, 그거 할 때 그, 이거 시키려나, 관제탑?
시킬 것 같은데.
노래 나올 것 같은데, 맞지? 아, 또 준비 좀 해가야 되나? 맞죠, 여러분들?
네.
그건 이제 제가 일 등 했기 때문에 리액션상.
형, 약간 의상도 좀 약간 형은 좀 특이하게 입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근데 그, 제대로 입고 오라 했어. 음.
아, 시상식 답게?
자.
왜야?
와, 왜야, 봐봐.
안 좋은데?
어, 메시.
메시! 메시는 왼발이죠.
아, 메시 너무 사기입니다.
어? 형, 형 의장 들, 의자 들고 가서 택시기사 하자.
너무 사기입니다, 여러분들. 어?
<laughs>
아, 이거 욕을 어떻게 하냐, 거기서. 음.
조각구름 떠 있고.
뭐라고요? 서수길 형님한테 잘 보이면 공식방송 존나 꼽아준다고요?
지금도 많이 하시잖아요.
공식방송 내가 말아먹, 감자발수랑 말아먹어서 안 될걸? 음.
했잖아요, 공식방송 제주항공. 아, 그것도 말아먹었지?
그 존 말아먹어, 지금.
계속 말아먹네요.
천사백 다리. 근데, 근데 아침에 삼백, 삼천 다리였어. 음.
계속 말아먹네.
뭐, 이 새끼야. 이야, 지렸습니다.
땅크웨아! 이게 원땅크죠, 원땅크.
음. 근데 내가 감자발수 지금까지 계속 있으면 나도 진행 많이 늘었을 텐데. 아, 씨. 너무 아쉽다.
형은 진행은 좋아요, 원래. 진행은 좋은데 말 끊는 게 조금 문제라 그렇지.
그래?
예, 그거 빼곤 진행은 잘하시잖아요.
아, 말을 내가 많이 끝나?
예, 말 끊는 거 형이 약간 형도 그랬잖아요. 루즈하다고 생각하면 바로 끊잖아요.
음.
근데 그런 거는 다 이제 듣고 이제 형이 포장을 해줘야 되는데 그럼 진행은 잘하시잖아요.
음.
말 끊는 거 빼고는 진행 거의 뭐 유재석 정도의 급 아닙니까?
뭔 개소리야, 새끼야. 아우, 그런 얘기 좀 하지 마, 진짜.
아, 예, 개소리.
일부러 나 욕먹게 하려고 그런다니까. 너는 그런 걸 잘해, 형. 일부러 욕먹게 하려는 거.
<laughs> 제가 형을 욕먹게 하면 뭐예요?
음, 어, 조지 베스트. 어, 조지 베스트. 아니, 그니까 내가 습관이 된 게, 그렇게 애, 애들이 말만 하면 이러잖아. 야, 닥쳐, 닥쳐. 야, 야, 노잼이면 닥쳐. 이런 게 습관 돼가지고. 근데 내가, 근데 내가 김병지님한테 그럴 수는 없잖아.
너무 재미를 따져. 제...
자, 자, 닥쳐. 이럴 수는 없잖아.
근데 좋았어요. 그런 오히려.
음, 그래서 형이 진짜 일부러 또, 정말 또 오셨으니까 형이 깍듯이 하면서 했단 말이야, 진짜로.
음.
음.
깡크 에이 세 번이야, 에이 세 번. 좋았어요, 근데. 근데 그걸 보고 막 재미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진짜 약간은 조금 잘못된 거죠. 왜 그러냐면 일단 게스트가 초대형 게스트이기 때문에 들어야 돼, 이야기를.
그렇지.
어.
아니, 아니, 괜찮았어.
아, 괜찮았어요.
아니, 그냥 사만 명이면 그냥 진짜 대단한 거야.
아, 대단한 거죠.
그래.
아, 이십 명인데.
그래.
저 이십 명 보는데요.
사만 명이면 대, 대단한 거야.
레전드죠.
음. 그래도 많은, 그때 많은 비제이들도 방송하고 있는 상황에서 한 거니까 정말 또 대단했다 생각합니다. 예.
오케이! 나 딱 게임 하나 더 할게요.
음.
전술을 제가 시청자분들 사삼삼 전술이 진짜 좋은 거 있잖아. 아까 했던 거. 그거를 소개시켜드리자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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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두 번 더 가보겠습니다.
아니야, 형. 야, 새로운 전술 하나 가져.
응?
그럼 새로운 전술. 새 전술.
세전술?
어. 시청자분들 전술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 거든. 요즘 사삼삼 많이 쓰니까.
야, 세전, 세전술 한번 짜봐.
어, 새 전술.
자, 세전술 한번 짜보겠습니다. 운이 좋아서 지성이 형님이랑 합방하게 되면 십만 명 가능한 부분이냐고? 자, 그래서 칠만 명까지 가능할 것 같아. 칠만 명까지.
지성이 형이요?
예.
아, 지성이 형 정도면?
진짜로. 지성이 형님 맨유 있었을 때 썰마 풀고, 그때 지-, 지성이 형님 솔직히 그 혹시 그 형님이 이제 그 결승전 제외돼서 기분이 어떠셨냐 물어보면 정말, 예, 홍보 가능하면 십만 명 가능할까요? 예. 자, 근데 나는 진짜, 나는 진짜로 그 김병지 형님 할 때 삼만 명 찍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진짜로, 음,
한 오만 명까지 가지 않았나? 사, 오만 명? 아, 백이십.
사, 사만 삼천 명. 자,
어, 상대 지금 팀 맞추셨네. 이런 팀이 상대하기 힘든데.
이 팀이 근데 좀 약간 애매한, 이거 뭐, 뭐야, 온세 칼다스?
네? 온, 온,
온세 칼다스 팀 이름. 어?
아니요?
뭔 말인데?
아닙니다.
야, 이거 왜, 너 왜 그러냐, 이 새끼 또?
저 처음에 그라운드의 지혜. 그게, 그걸로 처음에 있었대.
여러분들 이 새끼 왜 그래요?
왜요? 와!
와, 좋습니다, 여러분들.
도련님 감사합니다.
아우, 정도련 너무 감사합니다, 정도련. 내년에는 피파 버리고 가자고? 어, 내년에는 방학 때는 그 CONTENTS 좀 많이 하려고.
아, 왜 아깝다, 뭐야.
창현님이 추천해 줄 만한 스케 수비수 있냐고? 자, 일단은 피파 질문은 어, 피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적당히 좀 하세요.
<laughs> 피파를 하고 있으니까 질문한 거 아니에요?
어, 그만 좀 하자. 음. 진짜로. 뭐라고요?
왜 하잖아. 와, 왜야?
오오오오오.
왜야? 꺾고 마무리. 와, 이거를 굴리트가, 굴리트 일 카죠?
어?
아, 오 카인데? 아, 왜야 진짜 빠르네.
이 새끼 이제 거만해졌다고? 아, 좀 적당히 좀 해라.
에?
아우, 좀 거만, 거만해진 게 아니라 뭐 말만 하면 거만해졌다 아니야. 아우, 좀 적당히 좀 해라, 제발. 아우, 저 새끼 내 방송 보지도 않은 새끼야. 뭐만 하면 거만해졌다. 저런 새끼 좀 지가 조, 좋아하는 방송 방종하니까 그냥 들어와가지고 그냥 할 말 없으니까 어떻게든 시비 걸라고. 적당히 이 새끼야. 어? 그냥 아들 반대말 치고 잠이나 쳐자, 제발. 열받게 하지 말고.
아들 뭐야?
아우, 뭘 거만, 뭘 거만해져. 원래 말투가 옛날부터 그랬구만. 지금 비, 비만해졌구만. 그렇, 그렇지. 오, 오, 자.
왜야!
예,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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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우! 쏘리 질러!
씹어졌습니다. 야, 진짜, 진짜, 외야가 좋다. 야, 외야가 좀 꺾어서 자는 게 진짜 좋네.
음, 꺽슛.
음. 창현이 땅볼 크로스 어떻게 했냐? 어떻게 한 거야, 그거?
에이 세 번 누른 건데요?
에이 세 번? 에이 세 번 눌렀대, 여러분들.
왜야? 때려볼 맞아! 와, 왜 안 돼?
와, 존나 좋다, 진짜.
장난 아니다. 왜 안 침투시켜놔야 좋구나.
그니까.
자, 이거 뒤로 꺾고. 조지 베스트! 아.
이야, 잘한다. 응? 감스 탈색하니까 일본 정육점 아저씨 같다고?
아, 유퉁이에요, 유퉁.
응? 야, 너 일본 가봤어?
그럼요.
와, 외야 헤딩도 좋냐, 원래?
어, 헤딩 좋아요, 원래 좋아요.
원래 썩었어.
아니에요, 썩진 않았어요, 헤딩.
외야 헤딩 썩었는데?
썩진 않죠. 클리베르트 이런 애들에 비해서는 또 떨어지지만 다른, 추, 뭐, 나쁘진 않죠.
야, 그래, 마빠가 너 앞으로 강화 잘한다고 내 앞에서 영, 염물어라, 진짜. 형이 제일 강화 잘하니까.
클라이베르트! 넘겨주고, 아, 이거 높다네.
야, 환경이 강화펀이 왜 나가냐? 군대 가니까, 군대. 군대 가요, 이제, 내년에. 환경이.
간대요? 임, 임플란트 하고 간다는데?
환경이. 임플란트 하고?
요즘에 방송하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임플란트 비용 모으면 그거 하고 간다는데?
음. 환경 오늘 이천 개 터져 신났잖아. 환경이 나보다 더 잘 받아. 이야.
야, 뭐야. 머리로. 와! 파울 아니야?
야, 외야 존나 좋아.
왜 진짜 빠르다.
<coughs> 외야 백신농제 깨지면 진짜 난리 나겠다.
지금도 백신은 없는 것 같아요.
<coughs>
네, 저 액박 패드 씁니다.
어, 없는 것 같다고? 넥슨 옹호?
아니, 그 정도로 빠르다는 소리지. 비유한 거죠. 예. 좀, 좀 떨어지시네요, 형님.
음. 야, 근데 넥슨이 너 좋아하긴 하나보다. 너 계속 갖다 쓰는 거 보니까. 너 많이 갖다 쓰잖아. 옛날에 지스타에도 그렇고.
예, 저는 뭐.
형이 이제 불러주지도 않아. 내가 넥슨 존나 까니까. 형이 이제 불러, 불러줬잖아. 근데 형이 이제 계속 까니까 형 불러주지도 않아.
음. 아. 자, 주고.
그래가지고, 아. 불러주길 원하는군요.
응?
불러주길 원해. 어?
아니, 그건 아니고.
어, 은근슬쩍 표현을 했네요.
와, 씨.
안 불러주니까 서운해. 싫으면 그냥 안 불러주든 불러주든 상관없잖아요.
할 말이 없네.
아이고, 할 말이 없네요, 형님.
피파 감스 때문에 돌아가는 거 아니냐고? 아, 또 왜 그러십니까? 맞는 말 같아요. 예.
<laughs> 조심할걸요? 방송 항상 본다고 하던데.
음, 방송, 방송 많이, 그때 많이 본다 했어. 존나 많이 본다 했어. 진짜로. 자, 자, 메시.
이거 땅까 될 것 같은데. 아,
아, 근데 이제 보니까 참, 진짜 발표하긴 해야 되는데 미치겠네. 애들도 계속 기다릴 텐데.
강호번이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안 되겠습니다. 내일 발표할게요. 아, 저희도 언제까지 애들 기다리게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탈락자가 있는데 계속 걔들도 뭐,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두 명만 일단은 발표를 하고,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왜야?
감컴퍼니 멤버야, 멤버. 신입 멤버 두 명. 후보, 후보 두 명.
두 명에서 또 이제 한 명이 되는 거야?
어, 네 명 중에, 네 명 중에 두 명, 두 명 중에 한 명. 두 명만 일단 뽑고. 아니야, 어쩔 수가 없어. 왜냐면, 근데, 너무 기다리게 하는 것도 사실 그 실례야.
아, 그럼요.
어.
빨리 말을 해야지.
저 사람들도 이제 빨리 할 걸 해야지. 자기. 계속 기다리고. 노공만 저 새끼도 계속 근데, 자, 노공만 수고했다. 음. 그냥 뭘 이대로 해, 이대로 해가지고 또 안 뽑는다면 또 안 뽑, 안 뽑는다는 그 충돌 또 나와가지고. 씨발, 그럴 거면 애들 기다리게 왜 있니? 어우, 나 진짜 존나 짱나, 진짜로. 아, 씨. 뭐만 하면 뭐라 그래, 뭐만 하면.
형이 뭐 하든 다 뭐라 하는 것 같아.
어, 그, 그니까.
메시!
어우.
메시! 약간 메시가, 어, 야, 이것만 딱 하면 되겠다.
야, 왔, 왔어? 음. 그래, 그래, 그래. 자, 추천 팔천 개입니다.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자, 즐겨찾기 안 하신 분들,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 내 같은.
야, 멋있다.
왜야?
와, 와, 개쩐다.
왜야? 뭐야? 들어갑니다. 왜야, 좋구나.
야, 미쳤다.
빠르네.
존나 좋다, 왜야.
개 잘한다.
개 빠르네.
씹어졌구요.
근데 하면 또 잘한다니까, 요즘 피파를.
와, 개쩐다.
나
흘려가고, 어, 파울하냐?
야, 우리 뭔 먹, 뭔 먹방이지?
보쌈, 보쌈.
오케이, 자, 방제 바꿔놓고. 야, 오늘 광고 왜 이렇게 많아, 진짜? 어, 너무 심하네, 평소보다.
좀, 좀 노, 높이 올라가면 좀 그런 것 같아.
굿패스.
음.
뭐야?
와.
왜 헤딩 못한다니까.
아, 헤딩도 괜찮아. 근데 클레베리트가 있, 있어서.
클라이메트
왜 엘카요? 사십칠억 아닌데, 육십사억인데? 존나 비싸요.
엄청, 엄청 비싸요.
예, 저 때문에 더 비싸졌어요. 제가 어제 오늘 좀 많이 사가지고. 예, 죄송합니다, 여러, 여러, 여러분들.
빰빠바밤빠밤.
시상식 몇 시에 시작하냐고? 저한테 사인 받고 싶으신 분들은, 어, 십오일날 네 시까지 오시면 돼요. 네 시, 그 사인하거든요. 철구랑 이제 보견 형님이랑 저랑 세 명이서 사인하거든요.
그렇죠.
오케이.
그, 무슨 에, 에코리움인가?
의자, 의자,
거기로 오시면 사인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어, 바로 가겠습니다.
네네.
뒤풀이 좀 할게요.
작은, 작은, 작은 애지.